청심빌리지는 언제나 어르신들의 건강한 삶을 가장 먼저 생각합니다. 생활의 편안함을 넘어 몸과 마음이 함께 활력을 유지하는 웰에이징이 청심빌리지가 추구하는 복지의 방향입니다. 최근 청심빌리지는 초고령사회 흐름에 맞춰 선문대학교 물리치료사 연구팀과 함께 전문적인 건강 연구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연구는 단순한 검사가 아니라 입주 어르신 한 분 한 분의 신체 특성과 생활 패턴을 분석해 개인에게 꼭 맞는 운동 프로그램을 개발하기 위한 과정이었습니다. 검사는 근력, 균형 감각, 유연성, 지구력, 인지 기능까지 총 5가지 항목으로 진행되었고, 그 결과는 향후 맞춤형 운동 처방과 실제 생활로 이어지는 건강관리에 활용될 예정입니다. 청심빌리지는 앞으로도 근육 강화와 유산소, 밸런스 운동을 체계적으로 발전시키며 예방이 최고의 치료라는 철학 아래 어르신들이 더 오래, 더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겠습니다. 청심빌리지의 건강연구는 오늘도 입주민의 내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다시 제자리.
자, 펴시고 힘 최대로 줄게요.
위 맞추기.
5, 4, 3, 2, 1.
제자리.
힘 주시고.
다시 안에 들어갑시다.
청심빌리지 간호팀에서 독감 감기 예방과 관련한 안내를 전해드립니다. 최근 독감과 감기 환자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건강한 공동체를 지키기 위해 입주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예방 수칙 실천을 부탁드립니다. 먼저 우리 모두의 건강을 위한 5가지 실천사항입니다. 첫째, 마스크 착용입니다. 다중이용시설은 가급적 피하고 빌리지 내에서도 마스크 착용을 권장드립니다. 둘째, 위생관리입니다. 외출 후에는 반드시 손 씻기와 가글을 생활화해주세요. 셋째, 건강 유지입니다. 몸을 따뜻하게 하고 충분한 수분 섭취를 통해 면역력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넷째, 증상 발생 시입니다. 미열, 인후통, 기침 등 유증상이 있을 경우 병원 진찰을 받고 간호사에게 즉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경우 프로그램 참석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째, 확진 시 대응입니다. 독감 또는 코로나 확진 시에는 간호사 상담 후 5일간 객실 자가격리를 진행합니다. 이 과정에서는 반드시 간호사 상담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마스크 착용이 만드는 놀라운 차이입니다. 코로나19 감염자와 건강한 사람이 만났을 때 마스크 착용 여부에 따라 감염 가능성은 크게 달라집니다. 과학적 데이터로 확인된 마스크의 효과를 살펴보겠습니다. 코로나19에 걸린 사람과 건강한 사람이 있을 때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둘 다 마스크를 쓰지 않으면 감염될 가능성은 아주 높아집니다. 약 100%입니다.
건강한 사람만 마스크를 쓰고 아픈 사람은 쓰지 않으면 감염될 가능성은 다소 낮아지지만 여전히 약 70%에 이릅니다. 환자만 착용 마스크를 쓰고 건강한 사람은 쓰지 않을 경우 감염될 가능성은 크게 줄어들어 약 5% 수준으로 낮아집니다. 그리고 둘 다 마스크를 착용하면 감염될 가능성은 약 1.5%로 매우 낮아집니다. 마스크는 반드시 입과 코를 모두 가려야 효과가 있습니다. 제대로 착용하지 않으면 착용하지 않은 것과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우리 모두의 건강을 위해 마스크를 올바르게 착용하고 예방수칙을 함께 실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간호팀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신선봉에 녹는 짙어가고 청평호수에 기운이 솟아오르네. 새벽부터 부지런한 발걸음들이 아침의 태양을 끌어올리네.